자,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버 라오입니다.
저는 사샤입니다.
오늘 저희가 먹을 것은 사샤씨는 육개장. 저는 머리 보이시죠? 너무 더워가지고, 예. 냉면 한번 먹방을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자분들만 현금 이벤트, 예. 댓글 달아주시면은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 분들은 확인합니다. 예. 현금 이벤트 매일 영상마다 뽑고 있으니까 댓글 한번 조져주시죠. 예. 이메일까지 달아주시면은 더욱 감사드리고요. 예. 그리고 고팍스 성인분들 국내 삼 대 거래소 비트코인 업비트, 비, 빗썸, 고팍스, 예. 가입자분들은 어, 그 거시기 뭐야, 예? 그 이제 고팍스에서 현금 오천 원 지원, 라오가 또 여러분들한테 현금 오천 원 계좌이체까지 직접 이메일 인증, 휴대폰 본인 인증, 계좌 인증까지 하신 분들에게만 지급드리고 있기 때문에 커뮤니티 라오 유튜브 채널 들어와서 확인 후 가입 후에 엠에이치엔에이 구십팔로 카톡 주시면은 바로 이체 싹 가능. 먹을까요?
예.
네, 먹방 할게요. 네. 아! 아, 자 여기.
백.
<laughs> 예?
아!
아, 나이스. 음.
야!
아, 어차피 당신은 숟가락, 숟가락만 드셔도 돼요.
숟가락 있어?
밥을 먹겠다는 거야, 소설을 쓰겠다는 거야? 소설이요. 예.
아, 나 이거 먹으면 살 빠질 것 같은데.
응? 살 빠진다고요? 이거 먹으면 살찌죠. 왜 살이 빠져요?
아, 살 진짜 <laughs> 빠질 것 같은데.
예. 살 쪄야 돼요. 전 너무 마르셨어요. 예. 오프닝 멘트가 늘어난 건 기분 탓이냐고요? 좀 천천히 말해서 그래요. 예? 하도 이제 영상 처음만 보고 이제 금방 끄는 애들이랑 뜨끔하는 애들 몇 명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영상 삼 초 보고 형 오늘 영상 존나 재밌게 잘 봤어 하고 장문충으로 댓글 다는 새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분들 귀에 쏙쏙 박히라고. 뭐 하세요? 그분들 귀에 쏙쏙 박히라고 제가 일부러 천천히 말씀드린 겁니다. 예. 자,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볼까요? 음. 냉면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여기 유튜브.
예?
아, 사람 얼마나 많은지 궁금해서.
칠십일 명이요.
어디?
여기 있잖아요.
아, 그거 맞아, 지금?
예. 형 나무젓가락 이상하게 뜯었는데 사샤 누나한테 주는 거 실화냐고요? 원래 그게 인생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너무 더우니까 저는 국물부터.
아, 나도, 나도, 나도.
아, 육개장 있으시잖아요.
어, 그럼 냉면을 드시지.
아니, 궁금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쁜 놈.
응? 원래 여자들은 나쁜 남자를 좋아해요. 응? 진짜로 한국 여자들은 진짜로 막 나쁜 남자를 좋아해.
한국 여자들?
나- 예전에 되게 유행이었어. 응? 딱 이제 어? 지나가는 여자들 있지. 딱 이제 여자를 어떻게 꼬시냐. 이제 그럼 야 이 씨발년아! 짚어 개간년아 이러면은 개 좋아해요. 진짜 이래요. 이게 나쁜 남자 스타일, 쌍남자.
누구 미친, <laughs> 미친처럼.
<laughs> 아 근데 잘하면 경찰서 갈 수도 있긴 한데 가끔 이제 먹힐 때도 있어요. 음.
어, 오일 좀 많, 너무 많은데, 이거?
그거 오일이야.
기름?
먹으세요. 일단 먹어보면 또 그 말 또 속상하실 겁니다. 예.
이제 임, 진짜 음식물 같아, 근데. 자기 말 많은데.
아 됐어 됐어. 아. 그냥 쌍놈 아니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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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아해. 이게 근데 얼굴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어. 어. 얼굴이 잘생기면 인정이지. 어?
사샤 언니 색결 사랑하냐? 뭐? 어디 가냐?
그리고 자기야, 한국 남자들이나 뭐 하세요? <laughs> 왜 웃어요? 아직 웃기지도 않았는데.
죽을 뻔했잖아. 아, 나 밥 먹을 때 말하지 마.
아 죄송.
나한테 웃긴 말. 죽을 뻔했어.
아니 자기야라고 했는데? 그게 웃겨요? 아 그냥 말도 안 걸게. 음.
맛있어.
와.
아, 나 이거 먹을 수,
천천히 드세요. 아 샀잖아요. 이거 드신다며요. 그럼 아까 쭈꾸미 볶음밥 드시든가요.
아, 그건 먹을 수 없어. 너무 많아서.
음.
저는 사십팔 킬로그램입니다. 아까 누구 여기가
아, 음 맞아.
한국말로 어떻게 말해야 돼?
응? 자기 몇 킬로니?
사십팔 킬로그램.
맞아. 음. 그리고 한국 남자들이나 우리 좀 모쏠 여러분들 제가 좀 이제 연애에 대해서 좀 알려줄게. 여자들이나 남자들은 반전을 좋아해. 어? 길 가다가 여자들한테 막 번호 물어보지 마요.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사람 많잖아. 저기요, 휴대폰 너무 예뻐서 그런데 휴대폰 전화번호 좀 주세요. 이런 거는 너무 식상해. 이런 거 말고 저기요, 휴대폰 번호 말고 아가리 딱대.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와, 저 남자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러면서 번호를 준다고. 맞지?
그지? 저기요, 번호 말고 아가리 딱대 너 일로 와봐 이렇게 하면은 더 멋있지 않냐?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너무 양아치 같지 않냐?
예?
양아치 같아.
그런 게 더 매력적인 거예요. 네. 한 대 맞을 듯이라고요? 달리기 빠르면 됐죠 뭐. 예.
사샤, 어? 채팅 없어졌어.
아, 썸네일 찍으라고? 아, 우리 미나 어서와. 자, 썸네일. 자, 하나, 둘, 셋. 어, 아, 좋아요. 예. 아, 달달합니다. 음.
사샤 머리카락 조심해. 너무 빨개서 염색들도
음?
염색들도 너무 빨개서. 오케이.
음.
쟤 이거 어디서 시켰어?
응?
리뷰 너만? 리뷰 없어.
립이 많던데요?
안 많아?
음.
맛있는데?
맛있지?
어.
아. 스무스하게 나쁜 남자가 먹힌다고? 그럼 야, 솔직하게 얘들아, 너희들 기억 속에서 좋은 연애는 기억 안 하고 씨발놈들밖에 기억이, 기억이 나지 않냐? 응? 와, 저 개새끼는 진짜 내 인생에서 쓰레기. 그렇게 기억이 남는 사람들이 돼야 돼 얘들아. 어? 우리 살인자들 보세요. 에? 유영철, 강호순 아직도 기억에 남잖아. 원래 개새끼들이 원래 기억이 더 잘 남는 부분입니다. 응? 어, 태우 어서와. 음.
<laughs> 아니, 잘 놀고 있는데?
유나? 맞아?
응?
유나 있는데 욕은 좀이라고? 욕 안 했는데요? 나 욕했냐? 김 빠진 사이다님 안녕하세요.
안 했는데?
반갑습니다. 아, 자꾸 불편하게 분위기 조장하시면은 그냥 이제 안드로메다로다가 이제 바로 그냥 강태로 컷하게, 컷하, 컷해버리겠습니다. 아, 음.
나쁜 남자는 성격 자체가 그런 거라 어쩔 수가 없다고? 나는 무조건 물냉입니다. 예. 비냉은 뭔가 좀 아쉽게 끝나잖아. 물냉은 나중에 이제 국물 한 사발이를 이제 들이킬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가 기다린다고요. 예. 여자 꼬시는 멘트 하나만 돈 있으면 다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예. 돈만 많으면은 뭐든 할 수 있어요. 예? 우리나라는요, 돈이 많아야 살기가 좋은 나라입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은 예? 힘듭니다. 어. 아, 맛있어요?
맛있어.
어때요?
너무 맛있어.
속이 미쳐버리겠죠?
음, 든든하게.
얘 또 이거 다, 다 든든하게 다 드세요. 또 이제 새벽에 또 배고프다고 피자 먹자, 피자 먹자 이러면서 찡찡거리지 말고.
뭐하냐?
예?
응.
아, 제가요?
어제도 너가 했잖아. 먼저.
아, 뺨때기에 오만 원 후려치면은 바로 원나잇 가냐고요? 경찰서에서 데이트 하시겠죠. 오래 보고 싶으면은 경찰서에서도 이제 깽판 치시면은 여성분이랑 이제 여성분이나 남성분과 이제 더 오래 있을 수 있고요, 경찰서에서. 근데 대신에 조금 거리는 둬야 돼요. 경찰분이 이제 분리를 시켜주시거든요. 음. 육개장이 아니라 마라탕처럼 보인다고? 마라탕 드세요?
네.
아, 그러시구나.
진짜 근데 맛이가 육개장 맛이가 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백신 이 차까지 맞았는데 코로나 걸렸어요. 살려주세요. 내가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코로나는 진짜 로또 확률이라니까? 음아이님 로또 한번 사보세요. 이거 진짜 걸릴 사람만 걸린다니까요. 안 걸릴 사람들은 절대 안 걸려. 저 메르스랑 신종플루라는 바이러스 여기서 막 돌아다닐 때도 저 그때 피씨방 존나 가고 노래방 개 가고 애들이랑 맨날 밖에 나가서 무리지어서 존나 놀려다니고 그랬는데 일도 안 걸렸어요. 진짜로.
신기함.
그죠? 우리 지금 막 코로나인데도 막 밥 먹으러 다니고 막 이제 가끔 그러잖아요. 걸린 적 있어요?
음, 없어.
없죠. 이거 진짜 팔자라니까? 코로나 이제 걸, 코로나는 애들아 진짜 팔자야. 어? 한번 로또 한번 사보는 거 추천할게요. 선택받은 자십니다. 부럽습니다. 음.
백신, 백신 맞아서 걸리는 사람 많더라. 아, 진짜?
그럼 백신 함- 해도 코로나 코로나 된 사람들 또 백신 해야 돼?
음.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지 않냐? 오히려 라오님은 돈 많냐고요? <laughs> 어, 깜짝 놀랐네요. 없는데요? 예. 뭐 챙겨주시게요? 예. 아이, 저렇게 질문하시면은 좀 가오 상하는데? 없는데요? 예. 챙겨주시든가요. 지팔십 친구 거 시승해봤지. 음.
아, 여러분들 너무 배불렀어.
음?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음?
좀 도와줄 수 있어?
좀 도와줄 수 있냐고요? 음, 없는데요? 네, 천천히 드세요. 음. <laughs>
선아한테 생일 축하, 축하했어?
음? 생일 축하? 우리 매니저 오늘 선의 생일인데 축하 좀 해주세요. 아까도 근데 했어요.
너네 생일 축하해. 음. 이따가 선물 보내줄게. 사랑해. <laughs>
아까 우리 올드카의 모든 것이가, 아, 봤지. 형이 다른 얘기하고 있었잖아. 어? 그거 거시기 뭐야. 응? 형 보고 유튜브로 돈 많이 벌으라 그러는데, 야, 솔직히 너희가 나한테 후원하는 돈은 없고, 내가 솔직히 요즘에 여러분들한테 후원을 좀 많이 하지 않아요? 예? 이건 좀 인정 좀 해주세요. 어? 적자입니다, 적자. 씨바꺼. 예? 암울합니다, 암울해요. 예. 사자 진짜 개 이쁘다고 오늘? 저도 오늘 존나 잘생겼잖아요? 음. 웃어? 라오님 잘생겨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다시 태어나시거나 성형을 하시면 됩니다. 예. 아, 저도 적자예요. 아, 개짜증 난다니깐요, 진짜로. 음.
사장님 밥이랑 같이 드세요. 네, 먹을게요. 어차피 조금밖에 없어요.
아, 우리 커뮤니티 성인분들 고팍스 또 이제 가입해주시면 라오가 현금 지원까지 좀 깔쌈하게 해드리니까 어, 달달하게 조금 이제 해주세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음? 틱톡은 단가가 내려갔습니다. 저 분명히 방송에서도 공지 드렸고, 그거 이제 해주신 분들은 오천 원만 입금 드릴게요. 따로 이벤트가 변동되면은 다시 이만 원에서 이제 그렇게 올릴 것 같은데, 변동되기 전까지는 오천 원만 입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시겠죠? 예. 이거 꼭 여러분들이 댓글로 좀 알려주셔야 돼요. 커뮤니티, 유튜브 커뮤니티 채널에. 애들 또 이제 또 부들부들합니다. 아니, 다른 사람들은 왜 이만 원 받고 왜 저는 오천 원이에요? 이런 새끼들 가끔 간혹가다 분명 있거든요.
오늘 약간 수박 닮았다고요? <laughs> 저요, 저. 네.
수박 닮았어?
오, 야, 이거 롯될 뻔했다. 자기 거.
어, 유나 먹을 뻔했다.
음.
잠시만요, 여러분들.
아, 내가 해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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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더 있어. 아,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아, 저만 믿으세요.
더럽게. 아, 저기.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알겠어요.
하지마, 하지마.
아, 우리 준민이 얻어봐. 어. 아니, 원래 발로 하는 게 간지입니다. 예? 우리 남성분들은요, 귀차니즘 때문에 원래 발로 하는 게 간지 그 자체예요.
아, 다 기름 됐잖아.
예? 기름 됐다고요?
어.
과일로 치면 사샤가 풋사과라고? 그렇게 따지면 우리 여러분들은 이제 애호박. 어. 와. 왜 자꾸 댓글을 지우냐고요? 야, 생방송에서 누가 댓글 지운 사람이 있냐? 댓글 안 지웠는디? 음.
아, 이빨 아팠다.
어. 라오님은 진짜 매너남이네요. 영상에서도 사샤님이랑 같이 있을 때 항상 편안한 의자를 사샤님 준다고요? 아, 어어어. 아, 그거 원래 사실 제가 이 의자 안 줬는데 사람들이 자꾸 저한테 욕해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주는 거예요.
네. 얘 착해서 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욕먹기 싫어가지고 준 겁니다. 예. <laughs> 근데 원래 이기적인 남, 남자들이 원래 멋있는 거예요. 음.
오이? 액시했디? 액시했까? 콜라 먹고 싶은데 어떡하냐?
여기 있잖아요, 콜라. 병나발 보세요. 아, 아, 그거 내 커피예요. 예. 존나 속만 악마로 봤다고요? 악마 맞습니다. 예. 저는요, 여러분들 이게 저랑, 야, 영민이 들어와 있냐?
유나야, 줘. 엄마 줘.
영민이랑 저는요, 남들이 우리를 위, 우리로 인해서 고통을 받거나, 남들이 우리로 인해 슬퍼하거나, 남들이 우, 우리를 인해서 불행한 이제 일을 겪었을 때 우리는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겁습니다.
쓰레기.
예.
역시 쓰레기들.
<laughs> 너무 재밌어요. 골탕 먹이는 거 특히 너무 즐거워요. 예? 음? 아, 진짜 그 맛으로 삽니다, 진짜로. 예? 너무 너무 골리고 싶습니다. 음. 요즘 방송 개꿀잼이라고? 아, 진짜?
내일 사샤 삭발하고 일론 머스크 컷으로 하니까 내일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모히칸 한번 조져주시죠. 존나 잘생겼을 삘이지 않냐?
음.
응.
나도 내일, 네일 아트 만들자, 그럼.
뭐요?
네일 아트.
네일 아트요?
응.
아, 그래요? 그럼 자기가 일론 머스크 컷해라 그러면. 어. 씹쓰레기라고요? 어허, 무슨 씹쓰레기예요. 에.
아, 배불러.
어, 그럼 길 가다가 어떤 사람이 자빠지면 바로 빵 터지냐고요? 그래도 양심은 있기 때문에 우참은 합니다. 예. 아, 근데 너무 웃기게 넘어지면은 아, 그거는 못 참아요 진짜. 제가 웃음을 진짜 못 참거든요. 예. 우리 레모네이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몇 반발티는 뭐야? 이거?
어, 반팔티.
이거 페이크인데.
아, 페이크예요?
여러분들 이거 페이크예요. <laughs>
아,
이름이 뭐지? 오리지널 한국말로?
샤넬.
아니 아니 오리지널. 응.
아, 진짜 아니라고.
아 진짜 진짜인 거 아니에요 이거.
음. 라오님은 요즘 서현님이랑 어떻게 지내냐고요? 조서연이요? 조서연이랑 요즘에 연락 안 해요. 예. 조서연이랑 요즘에 연락을 안 해서. 라오 형님 운동화 어느 브랜드 선호하냐고요? 저 운동화에 관심 없습니다. 저는 이제 전자제품에 관심이 좀 많아요. 어. 아휴. 라오를 웃겨라 컨텐츠도 재밌을 것 같다고? 그리고 거기에 뭐 상금을 걸어야 참여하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참고로 우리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웃음을 못 참기 때문에 저 진짜 기부천사 됩니다. 안 돼요. 예.
사샤가 입으면 진품이야.
아.
<laughs>
형 요즘에 진짜 친구들이랑 다 연락을 안 해, 얘들아. 음. 요즘에는 진짜 음? 사샤랑 유나랑만 있어요. 제 인간관계가 여기서 끝입니다. 예. 라오님 학교 다닐 때는 노페 칠 부 패딩이랑 험멜 삼선 슬리퍼 옷 개집 개잘 입었다는 거 아니었냐요? 그쵸 그쵸. 이제 제가 육 학년 때까지는 이제 험멜, 카파, 그리고 또 이제 케이스위스였나? 그런 브랜드가 있었는데 그거랑 그리고 또 이제 노스페이스 칠백부터 이제 구백까지, 그리고 또 이제 좀 잘 산다는 싶은 애들이 좀 이제 윈드스토퍼에서 좀 잘 나가면 히말라야, 어? 히말라야 이렇게까지 갔었고, 그리고 또 이제 조금 이제 내가 육 학년 때 그 당시 형들이 입었던 게 노스페이스 이제 그거 뭐였더라? 그 이제 대장급 패딩 뭐 있었는데, 어, 하여튼 있었어. 그거랑 그리고 또 이제 케이투 대장급 패딩, 그리고 아이더 패딩, 그리고 또 이제 어 조금 중일로 올라가서 아베크롬비 홀리스타 이런 게 유행이었지.